샬롬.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어리석어도 좋으니 어지러라. 남편의 고향은 지금은 임하댐으로 수몰된 지역 경북 안동 지뢰마을이다. 그의 십이 대 할아버님 표훈공은 병자호란 후에 벼슬길을 단념하고 경북 팔경의 하나였던 기암절벽의 도연폭포 근처 동네에 낙향하여 학문을 닦으시며 제자를 기르셨다고 했다. 아버님은 열두 살 때부터 조부 수상공 아래서 유교의 철저한 효우 교육을 받으신 덕으로 안동에서는 대표적 문화인사로 추앙을 받고 계셨다. 그분은 한학을 공부하셨으나 심산유곡의 자녀들과 동네 아이들을 위해 초등학교를 세우셨고 자신이 세우신 학교의 교장으로 평생을 근무하셨다. 그분이 학교 울타리를 무궁화 나무로 심어놓으신 바람에 지뢰마을의 길산 초등학교는 해방 당시 우리나라에서 무궁화를 가진 유일한 학교였다고 전해지고 있다. 남편이 자랄 때만 해도 지뢰마을은 사방 삼십 리를 자전거도 탈 수 없어 걸어서 들어가고 걸어서 나와야 했다고 한다. 그가 기차나 자동차 그리고 큰 신작로를 처음 본 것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라고 했다. 자동차보다 비행기를 먼저 봤던 그는 앞으로 어른이 되면 멋진 비행기를 만드는 과학자가 되리라는 꿈을 키웠다고 한다. 팔남매 가운데 다섯째로 태어난 그는 위로 세 분 형님과 누님 그리고 아래로 세 누이가 있었다. 나를 선본 자리에서 어머님은 아들을 성품이 성자 같은 사람이제 누군지 복 많은 사람이 개 색시가 될 기라고 말했지. 하지만 공부밖에 모르니 공부 아니면 할 게 없는 사람이라 하고 말했다. 어리석어도 좋으니 어지러라. 시댁의 가훈이다. 숙맥불변. 콩과 보리도 구별하지 못하는 세상 이치에 어두운 숙맥이 되기로 작정한 가문의 사람들이었다. 처세술이 능하고 영리하되 인간성이 못된 사람보다 좀 어수룩해도 어진 사람으로 살 것을 시댁 식구들은 평생의 가르침으로 받고 살았다. 집안 식구들이 모이면 자신들의 숙맥기를 유쾌하게 인정하며 즐거워했다. 서로의 실수들을 너그럽게 격려하는 훈훈한 인심들을 지닌 분들이었다. 유순하고 낙천적인 가족 분위기에서 자라서인지 남편은 성품이 늘 너그러웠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 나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결혼 후 남편은 주말마다 교회에 출석했다. 성경을 읽기 시작한 남편은 내게 시도 때도 없이 질문을 퍼부었다. 정혼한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를 잉태했다고 하면 되지. 하필이면 성령으로 탄생했다고 하니. 이런 모순과 억지를 어떻게 믿겠소? 또 물이 포도주로 어떻게 순식간에 변한단 말이오. 물을 배달하는 동안 알코올로 화학방정식이 바뀌고 말았으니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도 분수가 있지. 지금까지 상온에서 핵융합 반응이 일어난 적이 없어요. 이런 기적을 인정한다면 어떻게 연구를 한단 말이오. 더구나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았다니. 이번에는 질적인 변화가 아니라 양적인 팽창이 일어났으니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보다 더 기막힌 기적이군. 이것은 과학의 기본 법칙인 질량 보존의 법칙에 어긋나오. 성경은 처음부터 이런 논리적 모순뿐이니 우리 같은 사람은 믿기 힘들오. 어릴 때부터 어머니를 따라서 교회에 다녔던 나는 복음에 철저하신 이성택 목사님을 존경하며 교회 일에는 모범생처럼 항상 열심이었다. 하지만 남편의 끊임없는 질문에 대답할 성경 지식이 없던 나는 대답이 궁할 때마다 협박하듯 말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저런 과학 법칙을 가지고 그렇게 자꾸 따지면 하나님 기분이 썩 좋지 않으실걸요? 성경은 무조건 믿어야 돼요. 무조건. 그렇지만 납득할 수 없는 사실 외에 성경에서 받아들일 것도 많아요. 기독교의 도덕률은 어떤 타 종교보다 한 차원 높은 것 같소. 나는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말은 유교에서는 들어보지 못했소. 이왕이면 도덕적으로 한 차원 높은 기독교로 아이들을 교육하는 게 좋으니 교회는 계속해서 나가겠소. 박사학위를 마친 남편이 미국 항공우주국 루이스 연구소에 있을 때였다. 그즈음 우리가 출석하던 클리블랜드 한인교회의 몇몇 교우들 사이에서는 김영길 박사에게 믿음을 달라는 중보기도가 이어졌다. 그를 위해 금식 기도를 시작한 교우들도 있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내가 시장을 보는 동안 남편은 슈퍼마켓 한쪽에 있는 서가로 갔다. 그는 그곳에서 책 한 권을 들고 계산대로 왔다. 할 린지의 유성지구의 대해방이라는 책이었다.
그날 저녁 남편은 식사도 잊은 채 골똘히 그 책을 읽었다. 저녁 준비 다 되었어요. 지금 밥이 문제가 아니오. 전에 볼 수 없었던 모습이었다. 나는 그의 영혼에 어떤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음을 알 수 있었다. 꽤 오랜 시간이 지나갔다. 아이들을 재우고 나온 나를 옆에 앉으라고 했다. 여보, 나는 이제야 분명히 알게 되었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왜 그분이 사람이 되기 위해 성령으로 탄생해야 했는지, 이천 년 전에 돌아가신 예수님이 나와 어떤 상관이 있는지 이제야 알았어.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그분이 죄인인 나를 대신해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요. 예수님은 내 죄에 대한 보속금을 지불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 물이 포도주로 변화된 것은 비과학적이라기보다 초과학적 사건이기 때문에 과학으로 증명할 대상이 아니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오. 또한 성경의 기적 사건들이 과학 법칙을 초월한 것 같이 구원의 은혜는 인간의 도덕률을 초월하고 있어. 그 말을 들으며 어릴 적부터 들어왔던 조각조각 난 성경 지식이 퍼즐 맞춰지듯 확 연결되고 있었다. 나는 남편에게 말했다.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돌아가셨다니. 지금까지 나는 이렇게 중요한 사실을 잘 모르고 있었어요. 나는 이제까지 교회를 수십 년 다녔어도 이런 이야기는 처음 들어봅니다. 오늘 당신의 성경 공부가 최고예요. 그토록 오랫동안 교회 생활을 했건만 진리에 무지했던 나, 종교적인 습관만 몸에 밴 허울뿐인 교인이었던 나는 그날 밤 비로소 거듭났던 것이다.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되리라는 말씀은 우리 부부를 두고 한 말씀이었다. 처음으로 우리는 무릎을 꿇고 함께 기도했다. 주님, 어찌하여 오늘 저녁 이 진리를 우리 부부에게 동시에 깨닫게 해주십니까? 저희들의 삶과 가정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당신의 뜻대로 사용하소서. 나는 감사하고 있었다. 좋은 환경과 자애로운 부모님 밑에서 순조롭게 성장하고 행복한 결혼을 한 것을, 미국에서 남편이 학위를 마치고 꿈꾸던 연구소에서 일하게 된 것을, 그리고 건강하고 귀여운 남매의 어머니가 된 것을, 이 모든 것을 감사하고 있었다. 하지만 우리 인생사가 존재할 수 있었던 근본에 대해서는 눈뜨지 못하고 있었다. 영혼의 장님이 눈을 뜨게 된 순간 진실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감사의 눈물이 계속해서 흘러내렸다.
그것은 기쁨의 샘물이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거실에서 창밖을 바라보니 밤하늘이 신비할 만큼 새롭게 보였다. 밤하늘도 저 별들도 이전에 보던 별이 아니었다. 가만가만 숲을 흔드는 바람의 속삭임도 새로웠다. 숲 건너 반짝이는 등불들도 더없이 따뜻했다. 온 천지가 새로웠다. 사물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진 것이다. 술을 버리고 생수를 마시다. 남편은 애주가였다. 대학 시절 그를 아는 사람들은 그를 대단한 주량의 애주가로 기억하고 있다. 시댁의 광에는 매달 제사를 지내기 위해 늘 향긋한 술이 준비되어 있었다. 어릴 때부터 이 술맛을 익혀온 남편은 술 예절을 어른들께 배웠다며 은근히 자랑하기도 했다. 이런 일도 있었다. 뉴욕에서 유학하던 시절 워싱턴 형님 댁에 다녀오면서 조니워커를 한 박스 샀다. 워싱턴이 뉴욕보다 술값이 싸기 때문이었다. 한참 고속도로를 달리던 남편은 차를 세우고 트렁크에 실려있는 술병들에게 말했다. 얘들아, 깨지지 말고 집에까지 잘 가자. 우리 집에는 칵테일 만드는 각종 책자들, 계량 기구들이 있었다. 거실 한쪽에는 술을 진열해두는 미니 홈바까지 갖춰놓았다. 식사할 때 그는 가끔 향기나는 달콤한 칵테일을 나에게 권했다. 나도 그 맛을 즐길 때가 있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한 뒤 그 많은 술병들과 그의 술취미가 마음에 걸렸다. 주님, 이 사람 술 좀 끊게 해주세요 라고 내가 기도하자 그는 반발했다. 나는 아멘하지 않았소. 왜 그런 걸 하나님께 고자질하지? 나는 술을 좋아하지만 술주정을 하거나 실수한 적이 없지 않소? 성경 어디에 술 먹지 말라고 했소? 바울도 디모데에게 술을 권하지 않았소? 다시는 하나님께 이르지 마시오. 할 수 없이 나는 남편 몰래 하나님께 일러 바쳤다. 어느 날 교회 친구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는 한경직 목사님의 설교 테이프를 갖다 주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모두 경주하는 사람입니다. 무거운 옷을 걸치고 높은 구두 신고 달리는 사람 있습니까? 팬티만 입고 맨발로 가벼운 차림으로 달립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에서 즐기던 유익하지 못한 취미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마치 두꺼운 옷을 걸치고 양 다리에 모래주머니를 매달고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무릎을 쳤다. 그리고 그날 저녁 슬그머니 이 테이프를 틀었다. 설교를 듣던 남편의 표정이 점점 심각해졌다. 잠시 생각하던 그가 벌떡 일어나 홈바로 갔다. 나는 그가 무엇을 하려는지 금방 알아차렸다. 여보, 마시던 것들만 버리고 새 것은 그냥 두세요. 다른 집에 초대받아 갈 때 갖다 주게요. 아까운 마음이 들었던 것이다. 내가 꺼리는 걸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주겠소. 그는 그 많은 술병을 차례차례로 싱크대에 거꾸로 꽂았다. 콸콸콸 술이 쏟아져 내렸다. 우리에게 생수의 강이 터지고 있었다. 고이 모시던 술병을 다 버린 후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다. 그 다음부터 남편은 술을 입에 대지 않았다. 사람의 의지나 힘이 아니었다. 하나님께서 그의 취미와 입맛을 바꾸어 놓은 것이다. 귀국 후 남편의 옛 술친구들이 변해버린 그를 보자 몹시 실망했다. 미국 가서 예수 믿고 오더니 사람이 맛이 갔어. 예수 때문에 영 재미없는 사람이 되었군. 나는 남편에게 말한다. 당신은 예수 믿고 수지 맞은 사람이에요. 옛날처럼 술을 계속 마셨다면 아마 지금쯤 코끝이 빨개졌을걸요? 귀국의 소원. 나사에서 연구활동을 하던 남편은 세계 최대의 니켈 회사인 인코 중앙연구소로 자리를 옮겼다. 우리가 살던 동네는 뉴욕 북쪽 숲과 호수가 한눈에 보이는 아름다운 동네였지만 한국 사람을 거의 볼 수 없는 매우 적적한 곳이었다. 그래서인지 나는 점점 영구 귀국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기 시작했다. 연로하신 시부모님과 친정 아버님께 예수를 전해야 한다는 것이 귀국하고 싶은 가장 큰 이유이기도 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내 생각을 남편에게 말했다. 나는 미국에서 연구 경험을 좀 더 쌓은 다음 귀국할 생각이요. 하나님의 뜻이 어떠신지 당신이 기도해 보시오. 그는 오히려 내게 숙제를 주었다. 나도 미국에서의 편한 생활과 아이들의 교육 문제가 마음에 걸렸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직장을 포기하기도 쉽지 않았다. 그때 카터 대통령이 주한미군 철수 계획을 발표하면서 한반도의 전쟁 소문이 무성했고 우리들은 잠시 귀국을 망설였다. 우리가 머뭇거리자 친정 어머니께서 편지를 보내셨다. 패망한 월남을 보고 있지 않느냐? 나라가 어려운 때일수록 너희 같은 젊은이들이 귀국하여 나라에 힘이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
마침내 남편은 인코 연구소에 사직 의사를 밝혔다. 같은 연구실의 상관인 하워드 메릭 박사는 극구 만류했다. 당신이 너무 오랫동안 한국을 떠나 있어서 향수병에 걸린 것 같소. 한 달 동안 귀국 휴가를 다녀오든지 육 개월 동안 휴직하고 한국에 다녀오면 어떻겠소. 버클리 대학에 있던 시숙도 우리의 결정을 말렸다. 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망설이거나 미국과 한국의 어떤 조건도 비교하지 않기로 했다. 천구백칠십구 년 남편은 유치과학자로 영구 귀국, 한국과학원 재료공학과 교수로 부임했다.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느끼는 감회는 새로웠다. 십이 년 전 해외여행 지정에 백오십 달러를 가지고 떠난 유학길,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헤아려 보았다. 박사학위도 받고 나사와 인코에서 칠 년여 동안 연구 경험을 쌓고 아들과 딸을 거느리고 돌아오게 되었다. 전액 장학금으로 공부할 수 있었던 유학생활, 지도교수 노먼 스콜로프 박사와 훌륭한 동료 과학자들, 그리고 미국 정부에도 감사했다. 하지만 하나님께 제일 먼저 감사드렸다. 새로운 인생관과 가치관, 변화된 삶의 목적을 가지고 우리는 조국으로 돌아온 것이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아멘.